380번에 나와 있는 얘기는 138페이지. fx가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4a 플러스 3, 이거의 최소값을 ga라고 할 때 ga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거는 작년까지만 해도 중학교 3학년에 나오는 얘기였어요. 네, 최대값의 최소값을 구해라 라고 하는 거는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중3 내용이었고, 자, 내용 자체에서 뭐 생각하시는 거냐면 말 문장 순서대로 가시면 돼요. 이 식에서 뭐 하라 그랬어요? 최소값에다가 다시 그거를 최대값을 다시 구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표준형으로 바꾸셔야지 Q값이 최소값, 최대값 이걸 얘기할 수 있는 건데, 뭐 여기 보시면 A값이 양수잖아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래로 볼록이겠죠. 그러니까는 지금 나 얘기할 수 있는 게 최소값을 얘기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이제 Q를 구하시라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묶어주시면 나누기하고 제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3이 돼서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3이 됐으니까 지금 얘가 최소값인 거죠. 네, 지금 나와 있는 거. 근데 그 최소값을 뭐라고 써 있어요? GA라고 얘기한다 그랬으니까 얘가 이름이 이제 GA가 된 거죠. 최소값 GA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이 상태를 다시 식을 쓰는 거예요. GA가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3이라고. 자, 근데 지금 GA에 뭘 구하라 그랬어요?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거든요. 그럼 다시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란 얘기야. 얘도 2차 함수거든요. A를 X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GA를 Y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그냥. 자, 그러면은 얘를 또 표준형으로 바꿔주셔라. 네. 안 온 학생이 박승현 학생 안 왔고요. 네, 나머지는 다 왔습니다. 네. 자, 마이너스로 묶어주시면 마이너스 4a 플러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3. 그래서 마이너스에 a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니까 플러스 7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여기에 최대값이 뭐냐 그랬으니까 네, 답은 7. 네, 이런 식으로 자, 하는 문제가 380번.
자, 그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381은 뭐냐? 마이너스 1에서 x가 2고요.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의 제곱 6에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3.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거 전개하면 4차식이 돼버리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계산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로가 똑같다는 게 보이시죠? 네, 그러니까 지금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을 치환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함수에서는 보통 이 치환을 할 때 이제 t라는 문자로 치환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t라는 문자로 치환을 해주시면, 자, 그러면 얘를 식을 새로 쓰면 마이너스 지금 t제곱 플러스 6t 마이너스 3이라고 이렇게 치환을 하니까 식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식을 썼을 때 얘도 어차피 지금 계산을 해주셔야 되는 건 문제에서 나와 있는 게 t라고 바뀌어 있더라도 네, 표준형으로 우선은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범위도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t라고 치환한 얘도 방금 전에 얘처럼 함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거예요. 범위를 구할 수가 있죠, 얘도. 그래서 얘도 뭐 표준형으로 바꾸셔도 되고 둘 다. 자, 그래서 뭐 하나씩 바꿔볼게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얘를 바꿔보면, 자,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범위를 나타낼 수가 있게 된다는 거 확인을 해봤어요. 자, 우선은 이제 t에 나올 수 있는 범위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할 건데, 자, t가 나올 수 있는 범위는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에서 x의 값이 마이너스 1에서 2까지라고 범위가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지금 식에서 보면 x가 써 있는 자리가 요 자리죠. 네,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1이랑 2를 대입하면 뭐가 나오게 되는 거냐면 t의 범위가 나오는 거야. 여기에다가 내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그러면은 마이너스 2의 제곱이니까 4 빼기 2여서 x가 마이너스 1일 때에는 t값이 몇이 나왔어요? 2가 나왔죠? 네. 그래서 요거를 구해 주셔야 되고, x가 최대가 2잖아요. 그래서 2를 여기다 대입해 보니까 1의 제곱이고 빼니까 마이너스 1이 나왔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x의 범위 안에서는 t의 범위가 마이너스 1이랑 2 이렇게 작거나 같다로 돼 있는 거야.
범위 자체가. 자, 그래서 제가 이 범위를 구해놨죠? 그러면 그거를 이제 요식에서 찾으셔야 돼요. 여긴 지금 x가 없고 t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 범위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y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6t 그 다음에 플러스 9 마이너스 9 마이너스 3 t 마이너스 3의 제곱에 플러스 6. 자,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했을 때, 자, 값은, 근데 그림 먼저 좀 생각을 해볼까요? 얘를 함수라고 생각하면 3,6이거든요. 요 자리에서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었을 거예요. 대충 이런 식의 그림이죠. 근데 얘 범위가 어디예요? 마이너스 1에서 2잖아요. 그러니까 얘 구간은 여기서부터 뭐 요 정도가 될 거라고. 이 빨간색 구간. 거기에서 그러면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뭐가 나오겠어요? 최소값이 나오겠죠. 2를 대입했을 때가 최대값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니까 마이너스 4의 제곱이면 16, 마이너스 16이니까 마이너스 10. 그러니까 뭐 한참 미치겠네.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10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2를 대입하니까 1에다가 마이너스 5가 됐네요. 네. 이렇게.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의 합이 몇이냐 그랬어요? 최대값이 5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9인데? 나 뭐 잘못 쓴 거 아니에요? 마이너스 t에 마이너스 3에 제곱이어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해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 아니네? 마이너스 2네? t의 범위가? 저거 뭘 잘못 계산했나요? 2를 대입하면 계산 맞게 한 것 같은데? T의 x의 범위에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아, 계산 잘못했네요. 네, 얘를 잘못 구했네. 얘도 그림을 그려봤어야 되는데 그림을 안 그리고 구해가지고 잘못 그렸어요. 뭐냐면 얘도 그림으로 생각해보면 이게 x고 요게 이제 t예요. 자, 얘가 1, 마이너스 2거든요.
요 점에 있고, 당연히 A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일 거고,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인데, 얘도 범위가 아까 요거 있었으니까 요 범위로 보면은 지금 2라고 얘기한 거를 대입했을 때가 마이너스 1이었잖아요. 그래서 뭐 이쯤에 표시를 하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는 이렇게 지나서 여기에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을 해줘야 되는 게 최소가 얘죠. 네, 근데 제가 요걸 대입한 걸 최소로 썼기 때문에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대입을 해주셔야 되는 건 얘가 최소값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2였어요. 네. 이걸 잘못 구했어요. 네, 이걸 잘못 구해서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대입하면 그러면은 25, 마이너스 25 더하기 6이어서 여기가 마이너스 19. 네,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최대값이 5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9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14 이렇게 답이 되는 거거든요. 이 문제는 좀 많이 어려운 문제인데 좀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치환을 했을 때 범위를 구하셔야 된다는 거. 근데 중요한 건 처음 주어진 범위를 먼저 계산해 주시고, 네, 그리고 지금 방식은 똑같지만 문자만 바뀐 거예요. 이렇게 써 있다고 해서 얘가 t라고 써 있지만 그냥 이게 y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직선을 그냥 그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x 대신 t라고 썼지만 얘가 축에서는 x축인 거죠. 그러니까는 방식은 같은데 문자를 좀 다르게 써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381번을 한번 설명을 해봤고요. 다음으로 382번을 얘기를 해볼게요. 382번은 3x제곱 플러스 2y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2y 플러스 20. 근데 x는 a, y는 b일 때 최소값 c의 값을 구하시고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에 대해서 얘기를 해라. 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서는 뭐 앞에서 얘기한 뭐 앞 페이지에 저번 시간에 얘기한 거 생각하시면 370번, 네, 이거랑 같은 방식이죠. 자, 어떻게 하라는 얘기인 거냐면 문자가 이렇게 여러 개가 두 개가 나와 있으면 무조건 완전제곱식 형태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셔야 된다고요. 왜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 줘야 되는 거냐면 문제에서 최소값을 구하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최소값을 구하는 거는 완전제곱식으로 만든 그 식이 0이 돼야지 가장 작은 값이에요. 네, 그래서 xy에 그 0이 될 수 있는 값을 대입하시는 게 최소값을 구하는 방법이다 라는 거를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그래서 얘랑 얘랑 가지고 인수분해를 하셔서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우선은 식을 위치를 바꿔서 써볼게요. 이렇게 한 세트고, 그 다음에 2y제곱 플러스 12y가 또 한 세트고, 그리고 20이 이렇게 남아있는 거야. 근데 완전 제곱으로 만들라 그랬으니까 표준형 바꾸는 것처럼 얘는 3으로 묶은 후에 나누기 반의 제곱하는 거죠. 4-4를 해주시면 되고, 얘도 마찬가지 2로 묶은 후에 플러스 6y에 나누기 2하고 제곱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쓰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네, 3에다가 x-2의 제곱 곱하면 끝에다 쓸게요. 마이너스 12, 얘도 인수분해하면 2에다가 y 플러스 3의 제곱이 되고요. 곱하면 마이너스 18 그리고 20 이렇게 남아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얘네 두 개 더하니까 마이너스 30이니까 마이너스 10이 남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0 이렇게 된 거죠. 자, 그 얘기는 지금 문제에서 최소값이 되기 위해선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x에는 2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얘도 0이 돼야 되니까 y에는 마이너스 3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식과 이 식이 0이 됐으니까 남은 얘가 최소값이야. 네, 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거여서 a는 2고 b는 마이너스 3이고 c가 마이너스 10입니다. 그래서 a, b, c를 다 더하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11. 네, 이렇게 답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게 382번. 뭐 이런 유형이야. 이제 다시 뒤에 바로 노란색 부분에 있는 실전 연습 문제 또 비슷하게 계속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좀 비슷한 유형들을 반복하셔야 되니까 이따가 좀 풀어볼 거고요. 다음 383번. 383번은 1번을 먼저 보시면 2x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은 8. 이걸 만족시킬 때 y제곱 플러스 4x의 최대값 최소값 뭐 이렇게 구해라 뭐 얘기를 했죠. 뭐 얘는 어렵진 않잖아. 얘를 넘겨서 y는으로 바꾸고 y제곱은으로 얘를 그대로 여기다 대입하시면 되는 거니까. 네. 그대로 대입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8이라는 식이 된 거고, 이게 지금 y인 거죠. 아, y라고 쓰면 좀 그런가? 얘를 이제 표준형으로 바꾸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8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0 이렇게 나왔죠? 네. 자, 그랬을 때 최대값 m과 최소값 small m을 값을 구하여라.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선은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건 위로 볼록이잖아요. 네, 뭐 범위가 나와 있는 거야? 아, 범위로 생각을 해주시면, 자, 나와 있는 거에서 이제 범위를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되네요. 문제를 푸실 때. 자, 얘를 생각한 거죠? 항상 요거는 얘를 먼저 봐주시고, y제곱을. 얘는 무조건 최소값이 0이잖아요. 그거보다 양수가 나와야 되죠. 제곱이니까. 그러니까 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주시고, 이걸 이용해서 범위를 구하셔야 돼요. 마이너스 2로 나누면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4의 부등호가 바뀌죠. 그럼 합차 공식이니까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요. 이게 0보다 작다 해서 얘 범위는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단 거예요. 자, 얘를 지금 방금 얘가 1,10이니까 1,10이라고 점을 찍어주시면 이렇게 돼 있겠죠? 거기에서 2부터 마이너스 2까지 범위만 구하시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되겠죠. 이런 정도. 네, 그러면은 당연히 최대값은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얘 대문자 M이 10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소값은 마이너스 2 대입했을 때겠네요. 그래서 소문자 m은 여기다 마이너스 2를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39, 마이너스 18 더하기 10이니까 마이너스 8 이렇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m 빼기 n을 하라 그랬으니까 네. M 빼기 m은 18. 네. 이런 식으로.
자, 요게 383번에 1번이었고요. 다음 2번으로 갈게요. 2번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8. 근데 x 플러스 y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small m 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여기에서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거 2번 같은 경우에서는 계산을 할 때 얘를 구하는 거니까 얘를 그냥 문자 취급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x 플러스 y는 k. 자, 이런 식으로 문자 취급을 해주시고요. 자, 이 식을 지금 y는으로 바꾼 후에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y에다 대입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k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8이 돼서요. 는 8이 돼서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은 뭐 마이너스 8 이렇게 꺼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얘도 정리해서 2라고 이렇게 우선 쓸게요. 네. 자, 이렇게 써놓은 후에 거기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판별식을 계산을 해주시면 그러면 k의 최대값과 최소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얘를 b제곱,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ac에다 대입을 해주시면 나누기하고 제곱하면 k의 제곱이고 a가 2고 c가 k제곱 마이너스 8이 0보다 크다니까 k제곱 마이너스 2k제곱 플러스 16이 0보다 크다여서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16이 나오게 돼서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16 이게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고, 그래서 k의 범위는 여기다 쓸게요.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가 나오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k의 범위를 구해놨는데 최대값 최소값이잖아요. 어차피 k가 지금 x 플러스 y니까 x 플러스 y의 최대값이 k인 거죠, 그냥. 네, 그래서 4가 최대값 m, 마이너스 4가 최소값 m 이렇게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두 개를 또 빼면 답은 4 빼기 마이너스 4니까 8.
이런 방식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그래서 네 문제를 한번 풀어봤어요. 자, 원래 뭐 숙제로 낼 생각이었는데 풀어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우선 40페이지, 41페이지만 푸시면 좋을 것 같고요. 42페이지까지는 우선 바라지는 않을게요. 네. 42페이지는 우선 여기서 크게 뭐 도움될 거는 없을 것 같아서 42페이지는 안 하겠습니다. 142페이지는. 141페이지까지만 좀 풀어보세요. 네. 거기까지는 그래도 좀 앞에 내용 이거를 알고 있으면 풀 수는 있어요. 네. 여기는. 그러니까 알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네, 이거 풀 때 아까 전에 X로 내림차순을 했잖아요.
네. 왜? 네. 응?
근데 Y로 해도 돼요?
어떤 내용, 뭐, 이거요?
네, 이거.
아, 이거는 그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이거 아니에요?
그거는 얘는 방정식이 능력이 있을 때 하는 방식이고요. 얘는 최소값 구하는 거니까 완전 제곱식 만드는 방식이어서 방식이 달라요.
아, 그래요?
네.
네.